안녕하세요. VJ 틴스 리포터를 맡게 된 백단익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우중충한 것 같아요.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제4회 VJ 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콘텐츠 기능반에 대한 소식입니다. 함께 보고 오시죠.
Wake up in the morning feeling like Diddy. Put my glasses, I'm all under, I'm gonna hit this city. Before I leave, brush my teeth with a bottle of Jack. 'Cause when I leave for the night, I ain't coming back. I'm talking pedicure on our toes, trying on all our clothes. Voice blowing on my phone. Drop top pink playing our favorite CD, pulling up to the party, trying to get a little bit tipsy. Don't stop, make it pop, DJ blow my speakers up tonight. I'ma fight till we see the sunlight. Tick tock on the clock, but the party don't
3D 영화를 보고 있었는데 그런 애니메이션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에 그런 쪽 하는 학교를 찾아보니까 이 학교가 있었고 이 학교에서 그런 영재반 같은 걸 해서 들어오게 되었어요.
제가 만들어낸 하나의 캐릭터가 있는데 그 캐릭터를 3D로 만들고 싶어가지고 이 기능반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은상 학교를 위해서 좋은 성과를 거두겠습니다.
진짜?
전국대회에서 상 꼭 타겠습니다.
All the police shut us down.
캐릭터 모델링을 다 끝내고 나서 이제 멀리서 딱 지켜봤을 때 그때 좀 뭔가 내가 이거 뭔가를 해낸 것 같구나.
But the party don't stop, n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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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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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Don't stop, make it pop. DJ blow my speakers up tonight. I'ma fight till we see the sunlight. Tick tock on the clock, but the party don't stop, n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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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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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ou build me You break me down, my heart it pounds, and you got me. With my hands up, you got me now. You got that sounds, and you got me. You beat me up, you break me down. My heart it pounds, and you got me. With my hands up, ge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Now the party don't stop until I working. Don't stop, make it pop, DJ blow my speakers up tonight. I'ma fight till we see the sunlight. Tick tock on the clock, but the party don't stop, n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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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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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Don't stop, make it pop, DJ blow my speakers up tonight. I'ma fight until we see the sunlight. Tick tock on the clock, but the party don't stop, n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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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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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와, 정말 신기한 것 같네요. 항상 늦게까지 남아서 연습하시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기능대회 금메달 수상을 축하드려요. 두 번째는 취업홍보부에 대한 영상입니다. 올해부터 생긴 취업홍보부에서는 과연 어떤 일을 하고 있을까요? VJ들이 취업홍보부를 찾아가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의 취업과 홍보와 관련된 일을 담당합니다. 올해 부서가 처음 생겼습니다. 작년에 58명의 학생이 취업을 했습니다. 다양한 곳에 우리 학생들이 취업하고 있습니다. 2012년도에 들어오면서부터 우리나라 국가 정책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많은 학생들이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기업에서도 많은 고등학교 졸업 학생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신형 와코르라고 하는 여성 제품 회사에 우리 학교 영상과 3학년 전주영 학생이 합격을 했고, 삼성의 2명, 한화그룹의 3명의 학생이 면접을 통과했습니다. 그래서 합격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한 많은 학생들이 지금 우리 취업 홍보부에서 알려주는 여러 취업처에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학생들이 지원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밝은 인성입니다. 태도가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평소에 웃고 인사 잘하고 또한 친구들과 관계가 좋은 사람, 이런 사람들이 회사에서도 환영을 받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늘 밝은 표정과 그런 모습으로 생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회사는 키 크고 잘생기고 꼭 성형수술을 한 사람을 뽑는 것은 아닙니다. 늘 밝은 표정과 밝은 모습, 인사 잘하는 모습을 갖춘다고 한다면 얼마든지 환영받는 직장인이 됩니다. 취업은 자신의 삶의 개척입니다. 또한 경제적인 독립입니다. 취업을 하여서 나에게 맞는 것이 무엇인지를 찾아보고 내가 필요할 때 진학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요즘은 취업자 특별 전형이라고 하는 제도가 생겨서 얼마든지 좋은 직장, 대학을 다닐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먼저 취업하고 진학하여서 여러분의 꿈을 펼치시기 바랍니다.
네, 취업에 관련된 정보를 많이 알 수 있었던 것 같네요. 김희식 선생님, 감사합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지난달에 함께했던 교생 선생님들을 기억하시나요? 교생 선생님들께서 가시기 전에 우리들에게 영상 편지를 남기셨다고 하네요. 교생 선생님들과의 뒷이야기 보고 오시죠.
영상과 3학년 4반 마지막 파티해줘서 너무 고마웠고 한 달 동안 3학년 4반 교생으로 즐거운 추억 많이 가져갈 수 있어서 분에 넘치게 행복했어. 그리고 다들 자기 자리에서 열심히 하는 학생 되고 앞으로도 또 만날 수 있으니까 서로 각자의 위치에서 멋있는 사람 돼서 만나요. 그리고 우리 반 3학년 4반 정말 정말 사랑해.
안녕. 그래. <laughs> 나 준비가 안 됐다 막상 한다고 해놓고선. 시스템 반 2학년 1반 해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앞으로 정말 멋지지 않아도 돼. 재밌게, 멋있게, 즐겁게 자기 할 거 찾아서 하는 멋진 학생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계속 만날 거니까 한 달에 한 번씩 정모합시다. 한강에서. 안녕.
안녕, 영상과 2학년 2반 애들아, 안녕. 이렇게 내가 TV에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 지금 이 장면이. 그래서 화면빨이 좀 어떻게 받을지 모르겠는데 이런 거 좀 신경 써야 돼. 배우하고 싶은 애들이나 또 연출할 애들도 나중에 인터뷰 따면은 카메라 나오면 좀 이상하게 나오면 속상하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 다 신경 쓰고 너희들 모두 행복하고 재밌고 즐거운 그런 생활 했으면 좋겠어. 선생님 말 좀 잘 듣고. 그리고 어떻게 말을 해야 되지? 선생님 정말 행복했어. 사랑해 얘들아. 안녕.
얘들아 안녕. 선생님이 아까 막 눈물 날까봐 말을 제대로 못했는데 사실 어젯밤에 하고 싶은 말을 엄청 준비해왔단다. <laughs> 선생님이 지금까지 선생님 고등학생 때가 선생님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절이라고 생각했는데 어떡하지? 갑자기 잠깐만요. 여기 와서 보니까 너희들이랑 같이 지낸 지금이 네, 지고 <laughs> 못 잊을 것 같다. 고맙. <laughs> 오래오래 기억할게. 그리고 너네 제대로 안 하면은 언제든지 와서 할 거다. 그리고 다음 주에 전학 올 거야. <laughs> 그때 봐. 안녕.
네. 가림 없이 애들 다 잘 챙겨주시고, 친구 같았어요. 네.
안녕하세요. 2학년 2반 교생 선생님, 꼭 영화 감독의 꿈 이루시고요. 선생님 영화가 전국 개봉하는 날 기다릴게요.
예, 기다릴게요.
잘 지내세요.
교생 선생님들과 함께했던 추억이 새록새록 생각이 나네요. 한 달 동안 감사했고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제 다음 주면 수련활동을 가게 되는데요. 사고 없이 안전하게 다녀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제4회 VJ 틴스 리포터 백단익이었습니다. 안녕!